절이 내일이면 성탄절이네요. 그리고 또 한 주가 지나면 올 한 해가 지나갑니다. 왜 이렇게 시간들이 빠르게 흘러오는지, 그죠? 또 나이 한 살 또 더 먹게 됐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여전합니다. 우리가 거의 많은 시간 동안 이렇게 함께 했지만 얼굴이 늙는 거를 잘 모르겠어요. 항상 얼굴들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날마다 먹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버지는 그러잖아요. 나이가 먹어도 머리가 하얘져도 눈도 새해지지도 않고, 그죠? 우리는 아버지 앞에 가는 날까지 하나님 우리를 강건케 하셔서 아버지의 그 힘과 은혜로 우리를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힘내셔서 오늘 또 아버지가 주시는 말씀 앞에 우리가 순복함으로 또 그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으로 또 어떤 열매로 오는지 여러분에게 기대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이제 오늘 말씀은 바로 사가랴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가랴라고 하면 세례 요한의 아버지죠. 그리고 대제사장입니다. 근데 이 사가랴 가정에는 자녀가 없었죠. 근데 이 대, 사가랴가 우리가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이들은 이미 나이가 먹어서 이들도 이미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겠죠. 근데 아버지가 너희에게 아들을 주리라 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우리도 그러겠죠. 우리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들을 볼 때마다 아버지는 지금도 그래요. 우리는 모든 것들이 다 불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주신대요. 그리고 아버지는 항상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모든 길을 열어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죠. 근데 그 말씀을 하실 때마다 우리는 아멘하고 아버지 그걸 믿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붙잡고 가기보다는 사실은 안 믿고 가는 것이 더 많아요. 그래서 이 사가랴도 그 말을 들었을 때 아들을 주겠다라고 천사가 말할 때 그 말을 들었을 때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천사가 어떻게 하냐면 벙어리가 되게 하죠. 그래서 이 말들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너의 입에 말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이제 이러한 일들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죠. 그리고 아이를 낳고 이미 할례가 행해지고 그 모습을 보는데 아직도 사가랴는 입을 열지 못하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입을 여는데 첫 입을 열 때 무엇을 하게 하시냐면 아버지를 찬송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 입을 닫게도 하시고 열게도 하시고 우리의 구원의 뿔을 높이시기도 하시고 또 구원의 뿔을 낮추시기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거라 우리는 생각하고 살아내지만 사실은 모든 주권은 다 하나님께 있고 그 주권대로 사실은 우리를 리더할 뿐이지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은 사실 아니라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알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한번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가랴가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죠. 세례 요한에 대해서도 나중에는 말을 하지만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사가랴 입에서 선포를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오늘 첫 절에 보니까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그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이전에 우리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바로 이 사건이죠. 이 사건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입다 보면 아무 아버지의 거룩한 말씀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성령 충만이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그 영 안에 충만하면 우리가 입을 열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고 분별하게 되고 그것을 또 통찰할 수 있는 지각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사가랴가 고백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대로 이 땅의 삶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그 의미예요. 그러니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가 입을 열어 행하는 모든 것들마다 하나님은 뭘 하기를 원하신다? 그 모든 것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첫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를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는 주를 찬송할 수밖에 없대요. 그리고 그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임하여 있는 자들은 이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비밀한 것들을 우리는 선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우리 인간을 만든 목적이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그 목적이 두 가지는 하나는 아버지의 자신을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본자가 늘 삶 속에서 뭐를 하는 거다. 오늘 사가랴와 같이 이처럼 아버지를 찬송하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사가랴와 같이 예언하고 싶으십니까? 또 이렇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의 것들을 여러분이 선포하고 싶다면 우리가 뭘 하면 되냐면 아버지를 믿음으로 그 아버지의 영광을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처럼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의 것들에 대한 것을 고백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라고 말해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돌보사 속량하셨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억압 가운데 있어요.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자신들을 구원해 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수백 년 동안 그 메시아를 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다려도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뭐라 그랬어요? 내 때가 될 때 이 모든 것을 실행하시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오늘 사가랴도 오늘 무슨 고백을 하고 있냐면 이와 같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첫 번째 뭐냐? 돌보사. 여기서 우리가 보면 돌본다라는 뜻이 뭐냐? 하나님이 직접 그들 가운데 방문하셔서 그들의 모든 삶을 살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에게 가장 축복이 무엇이냐면 주님과의 동행이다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우리가 보면 아브라함 때도 그랬잖아요. 이삭의 때도 그러잖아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며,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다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동시에 아버지 자신이 모든 것을 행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버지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낸다면 그들 속에 그 말씀의 그 실체가 그들 앞에 나타나는 것을 너희가 보리로다 라는 말씀과 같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돌보사 속량하시고, 우리가 속량이다라는 것이 뭐냐면 구속의 은혜잖아요. 우리가 값을 주고 지불해서 우리를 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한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신분의 자녀들을 아버지께서 값을 주고 사셔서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은혜를 생각하면 이루 우리는 말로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 항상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게 뭐냐면 주님의 자녀가 된 것만으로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자리에 이 예배자가 된 것만으로도 우리는 사실 하나님 앞에 아버지 부족할 것이 없고 항상 우리는 감사가 넘쳐요라는 이 고백밖에는 할 게 뭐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시간이 지나고 오다 보니까 아버지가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에 대한 어떠한 감사보다는 지금 우리 속에 남아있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아버지 그냥 내 삶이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 삶 안에서 내 상황 속에서 뭔가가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 환경이 변화되어지는 것이 우리는 그것이 구원이고 그것이 구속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처음에 예수를 만났을 때 그때도 지금하고 환경이 별반 다를 바가 없었잖아요. 그러나 그 예수를 처음 성령으로 경험했을 때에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을 만큼 그 은혜가 너무나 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우리는 자신들 환경은 온데간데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것이 우리의 삶의 사실은 기본이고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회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엄청난 힘겨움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셨냐면 예수가, 그죠? 메시아가 너희 가운데 오면 이 모든 것에서 해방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풍성한 아버지의 은혜의 영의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언약, 약속, 이 모든 말씀들이 무엇냐, 믿는 자의 몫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 속에 넘쳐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냐면 이게 바로 하나님이고 이게 예수님이고 이 말씀이 성령님이다. 그리고 이 자체를 너희가 믿으면 그 실체를 볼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쉼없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실체를 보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우리 육에 나타나는 그 실체를 우리는 더 원하고 바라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하신 것을 믿고 가는 자들에게 그 실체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열매를 통하여서 아버지를 더 확실하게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은혜의 복을 주심을 우리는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구원의 뿔이라 라고 말을 해요. 우리가 보면 이 뿔 얘기할 때 한나 여인을 우리는 가장 많이 들어서 예를 들잖아요. 한나의 찬가를 보면 한나도 자신에게 자녀가 없었잖아요. 근데 사무엘이라는 자식을 줘요. 근데 한나가 이 자식을 얻기 전에 그가 서원했던 게 뭐냐면, 만약에 아버지가 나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나는 하나님의 성전에 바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해요. 근데 아버지가 그 자녀를 줬을 때 이 자녀 한나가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가 했던 게 찬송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장 먼저 그 찬송의 시작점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나의 구원의 뿔을 높이셨대. 그리고 내 입을 열으셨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원하고 바라보는 것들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불가능 속에서 가능케 하시니까 이제 내가 믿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무엇이 믿어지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어지니까 이제부터 내 입이 열리면서 이 입이 열리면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힘과 능력이 나에게 주어졌대요. 그러니 그 한나가 늘 나가는 곳곳마다 했던 것이 뭐냐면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신다요. 우리에게 이처럼 하나님이 위대한 은혜의 기적을 보이셨다라는 것을 그 입으로 증거하면서 증명하면서 살아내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사가랴도 마찬가지예요. 이와 같이 있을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 가운데 얻어지게 되는 것이 뭐냐면 세례 요한이라는, 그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 오시기 일주일 육 개월 전에 오셔서 예수님의 길을 닦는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엄청난 사명자를 낳는 역사가 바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여기서 다윗의 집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아버지의 언약의 말씀대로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서 다윗의 후대의 메시아가 나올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예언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는 말씀하시고 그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작업을 해야 한다라는. 우리가 세상 안에서 인간의 생각, 생각과 이런 인간의 것들을 믿고 나가면 모든 것들이 다 실패와 같대. 해도 해도 끝이 없고 허무하고 헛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을 믿고 붙잡고 나아가는 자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뭐냐면 그 실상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맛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맛을 본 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뿔이 높아져서 입을 열어서 증거하지 않으면 견디지를 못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으로 말씀한 바와 같이, 그죠? 하나님이 말씀해 준 모든 것들을 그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 모든 것을 실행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고 고백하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우리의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그래요. 우리의 원수에서 우리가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할 때, 그러니까 인간을 자기의 죄에서 구원할 자가 바로 누구냐라는 거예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는 예수가 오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성탄절이 올 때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는 문구처럼 이 세상에 가장 좋은 선물이 뭐라라고 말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래요. 근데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좋은지 아니면 아직도 내가 원하고 바라는 좋은 선물들이 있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묻고, 물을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하나님이 너는 무엇을 얻기를 원하느냐라고 우리에게 그것을 묻는다면 오늘 이 순간에 우리가 자신 있게 우리는 예수님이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면 부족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만 있다 해도 아버지는 우리에게 부족할 것이 없는 분으로 우리 안에 살아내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수백 년 동안 메시아를 고대하고 기다렸던 것처럼 그 백성들의 뜻대로 원하는 대로 하나님은 뭐 하셨다? 실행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유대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지 않는 백성들이 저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뭘 볼 수 있냐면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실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것들을 수십 개로 우리가 그것을 행하며 간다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떤 행위에 따름이 아니라 중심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중심 속에서 믿는 자는 예수를 영접했고 그 믿는 자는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같이 동행하면서 살아내는데 아직도 이 유대 민족들은 누가 오지 않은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지 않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늘 생각해야 하는 것들이 뭐냐, 인간이 이만큼 믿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죠? 우리가 이 땅에 아버지는 자유의지를 주셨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아버지의 성령의 역사는 우리 가운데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 일어나고 있다라는 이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우리가 초신자들에게 전도를 할 때에도 어떻게 전도를 하냐면 내가 만난 예수다라는 거예요. 내가 치유함을 받고 내가 회복이 되고 내가 위로받는 예수를 나는 전하노라, 이렇게 우리가 전하는 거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신 예수를 우리는 전합니다 라고 이렇게 전도를 하지만 어떤 지식적인 말과 지혜의 것보다 우리가 먼저 행하고 내가 경험한 것들을 말해줬을 때 그들은 더 쉽게 그것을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픈 자의 마음은 아픈 자가 더 잘 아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가난하고 우리가 힘겹고 어려운 사람들은 그 어려운 사람들이 그 마음을 더 아는 것처럼 하나님도 이와 같이 우리가 아버지를 아는 자만이 그 아버지에 대한 것을 절실하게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해야 하는 건 만나야겠죠. 그죠? 가장 중요한 건 오셨으면 뭐하냐라는 거예요. 지금 수천 년 전에 오신 예수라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우리는 그 예수에 대해서 아직도 우리는 의문점이 많아요. 정말 오셨을까? 그 예수는 정말 계실까? 그리고 그 예수는 살아계실까? 정말 이 하나님의 나라는 있을까? 이것에 대한 불신앙은 쉼없이 우리 속에서 연구 대상과 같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신앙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아버지가 오늘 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사가랴와 같이 믿지 못했을 때 벙어리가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일방적으로 믿지 않든 믿지 못하던 아버지가 말씀을 하셨다면, 하나님이 계획을 하셨다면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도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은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며, 그죠? 이 아이는 누구냐면 세례 요한을 의미하죠. 태어날 때부터 어떤 자로 태어나는가? 하나님의 영적인 사명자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실인으로서 세례 요한은 구별되잖아요. 그래서 그가 집 안에서 거하는 자가 아니라 들에서 거하는 자가 돼요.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세례 요한이 외쳤던 말들이 무엇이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고백을 해요. 우리가 이 회개하라라는 것이 뭐냐면 네가 누구인지를 바로 알면 우리가 아는 자들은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어디로 돌아가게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서두를 보면 아버지가 온 인류를 지으셨잖아요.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고 아버지와 완전한 닮은 꼴로 지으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영의 호흡을 주셨대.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이 하나님의 엄청난 영적인 축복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이었냐라는 거예요. 선악과의 죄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확실히 믿어지면 그 믿는 자들은 어디로 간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항상 요구하시는 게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의 길을 닦는 그 언어가 무엇이었냐면 돌아오라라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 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의 영원한 집에서 아버지는 두 팔 벌리고 너희들을 반기고 있다라고 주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말씀을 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세례 요한은 이 엄청난 일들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한 이들이 너무나 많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 보니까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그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무엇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죄로 인해서 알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알게 하시고 그 알므로 인하여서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칠, 팔 절에 이는 우리 하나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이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그죠? 돋는 해가, 그죠? 새벽빛 같은 강력한 해가 우리 속에 임함으로 인해 사망 권세의 어둠의 영들을 물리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와야 모든 죄와 싸워 승리하죠. 모든 사망 권세와 싸워 승리하죠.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이면 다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인류는 다 예수의 이름 앞에 다 엎드리고 무릎을 꿇고 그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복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기독교인들의 무기가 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이름이잖아요. 근데 그 이름은 그냥 어떤 주술적인 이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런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분이 믿어서 그분이 내 앞에서 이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그분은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그죠? 우리가 사망에서 영원한 진노의 불에서 생명으로 옮겨왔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말을 하잖아요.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죠? 하나님은 너희를 평강, 그리고 평강이 강같이 넘친다라는 뜻이 뭐냐면 우리의 죄가 사해지면 예수가 우리 속에 들어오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샬롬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샬롬이 있는 자들은 주님이 우리보다 앞서 모든 것을 행하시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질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이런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백을 해요. 예수를 믿으면 그러면 우리 안에 문제가 없어집니까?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우리는 거기다 뭐라고 대답하냐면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다라고 우리가 믿어간다면 문제가 문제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에는, 믿지 않을 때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봐봐요. 얼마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질 뿐만 아니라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문제 해결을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모든 문제 해결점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아뢰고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한 것처럼 아이가 자라매, 그죠? 우리가 세례 요한이 이와 같이 자라매 심령이 강하여지며, 우리가 심령이 강하다라는 뜻이 뭐냐면 그 안에 성령께서 꽉 붙잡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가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사역과 영적인 일들을 행할 때에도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심령이 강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의 생각을 하고 인간이 인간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은 절대로 실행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하냐면 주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다 돼요. 그리고 그 말씀만 붙잡고 나아가면 조금도 부족할 것이 없도록 하나님은 올해도 은혜 가운데 인도하셨던 것처럼 새해에도 오늘 이 세례 요한과 같이 심령이 강하여지는 역사 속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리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는 있으니라 라고 말을 해요. 우리가 빈들, 우리가 세상 안의 것들은 아버지가 항상 뭐라 빈들이요 빈배라 라고 말해요. 다 너희들 것 같지만 하나님이 비우시면 없어지고 아버지가 채우시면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우리 마음에도 이제는 새해를 맞이할 때 하나님 주세요라기보다 먼저 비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모든 죄와 사망의 것들을 비우고 우리 안에 문제의 것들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내려놓고 그것이 비워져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땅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신다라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세례 요한이 빈들에 있다라는 영적인 뜻이 뭐냐면 자기의 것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올해를 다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때 우리도 오늘 새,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뭘 하기를 원하신다. 아버지가 빈들이 되기를 원해요. 그리고 그 빈들 안에서 이처럼 심령이 강해져서 우리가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거, 오직 예수만 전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면 아버지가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행케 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셔서 아버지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오셔서 우리 속에 살아계셔서 아버지의 성령으로 우리를 뭐하게 하신다? 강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상황이든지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사망 권세를 우리가 두려워하지 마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면 다 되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